안녕하세요. 겜방송 유튜버 사콩입니다. 오늘은 구글어스인데 SCP-3000과 거대 괴생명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좀 더 하고 어디 주에 있냐면 확대해봅시다. 수라바야에 네? 거대 괴생명체와 SCP-3000입니다. 아니, 딱 이거만 이런 게 있는 거. 아니, 파도면은 이거 말고 또 이렇게 있었을 텐데, 하필이면 이것만 있습니다. 와, 2023이요? SCP-3000과 거대 괴생명체. 아니, 근데 뭔가 보이실 거예요. 이 검은 시커멓게 이렇게 안 생기고 유독 이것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 말고 또 보너스 미스터리를 찾아볼게요. 보너스 미스터리를 찾아볼 건데 남극으로 떠납니다. 남극, 아주 귀여운 남극. 여기다가 여기 확대해 볼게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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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아니, 이것만 이런 게 있어. 이거 크라켄이하고 많이 하시더라고요. 크라켄 이거 머리, 여기 몸통에다가 여기 다리까지. 아, 이거 남극, 아니, 남극 미스터리가 너무 많아. 한 다음에, 자, 제가 남극 바다. 팩맨 아닙니까, 이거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